트로트와 K-팝의 경계를 넘나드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이 등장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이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과 퍼포먼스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21년 차 경력의 김용빈, 그가 미스터 트로트 3에서 첫 결승전 라운드에서 선보인 연인 무대로 화제를 모으며 한순간에 여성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트로트의 고유 영역을 벗어나 K-팝의 세계로까지 퍼져나가고 있으며 SM, YG, JYP까지 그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김용빈은 트로트 역사의 중요한 인물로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이미 그 존재감을 드러냈다. KBS 트로트 전국체전에서 탑8에 오르며 진해성, 신승태, 오유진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뛰어난 실력을 자랑했다. 그러나 그는 단순히 트로트 신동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미스터 트로트 3에 출전하며 21년 차 현역 최고참이라는 사실을 스스로 언급하며 다시 한번 자신이 가진 음악적 실력을 세상에 알렸다. 그의 첫 무대, 바로 태진아의 연인을 선택했을 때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수준을 넘어서 마치 드라마를 연기하는 듯한 감동적인 연기를 선보였다. 김용빈의 목소리, 감정 표현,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여유로운 모습은 그야말로 마스터 전원의 오라트를 받아내는 데 충분했다. 장윤정은 김용빈에 대해 모든 감정을 제대로 전달할 줄 아는 아티스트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의 인기는 이제 단순한 음악 팬들 사이에서 그치지 않는다. 방송계와 광고계에서 김용빈을 두고 뜨거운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다. 주요 방송사들과 제작사들이 그를 섭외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한 유명 커피 브랜드의 모델로 발탁되어 그의 진솔한 이미지와 감미로운 목소리가 브랜드 메시지와 잘 맞아 떨어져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뿐만 아니다. 김용빈은 최근 HK 웰니스와 같은 건강식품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그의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로 소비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김용빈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자신의 음악 이야기를 담은 브이로그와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고 있으며 그 라이브 방송은 50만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했다. 김용빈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보여주겠다는 의지를 굳건히 다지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시장에서의 인기에 그치지 않는다.
김용빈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로 확장하고 K-팝과의 경계를 허물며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한국의 정서를 담고 있는 특별한 음악이다. 이 장르가 세계적인 무대에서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다고 밝히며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꿈꾸고 있다. 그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트로트와 K-팝의 경계를 허물며 김용빈은 전 세계의 팬들에게 사랑받을 가능성을 품고 있다. 현재 SM, YG, JYP와 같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대형 기획사들이 김용빈의 독점 계약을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그 계약금이 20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까지 전해졌다. 이러한 계약금은 트로트 가수에게는 전례가 없는 금액으로 김용빈의 가치를 증명하는 수치다. 특히 SM 엔터테인먼트는 김용빈을 중심으로 독자적인 트로트 레이블을 설립하겠다는 파격적인 계획을 발표했다. SM은 트로트를 글로벌 시장에 진출시키기 위해 김용빈을 핵심 아티스트로 삼고 있으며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를 K-팝 아이돌 못지않은 대중을 지닌 아티스트로 평가하고 있다. 또한 JYP 엔터테인먼트는 김용빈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으며 미국, 일본, 동남아시아 투어를 포함한 글로벌 프로젝트를 제안하고 있다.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김용빈이 대형 기획사와 손을 잡을 경우 그가 이끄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화가 이루어질 것이라며 큰 기대감을 표하고 있다. 김용빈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의 음악은 더 넓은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며 트로트와 K-팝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김용빈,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스타가 아니다. 그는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아이콘, 차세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트로트와 K-팝을 넘어서는 혁신을 이루어갈 것이다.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무대는 더욱 넓고 그의 목소리는 전 세계에 울려 퍼질 것이다. 김용빈, 그가 보여줄 음악과 무대에 대한 기대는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또한 김용빈, 트로트의 전통을 넘어서 K-팝의 세계로 나아가고 있는 이 특별한 아티스트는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대중적 영향력, 그리고 경제적 성공은 단순히 한국 트로트 시장을 넘어 전 세계 음악 산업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음악 전문가들과 분석가들은 김용빈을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정의할 수 없다고 입을 모은다. 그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특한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 첫째로 김용빈의 노래 실력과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는 이미 많은 해외 음악 전문가들로부터 칭찬을 받았다. 그가 미스터 트로트 3에서 보여준 연인 무대는 단순한 노래 퍼포먼스를 넘어 감정의 깊이와 복잡함을 완벽하게 표현한 예로 많은 국제음악 평론가들은 그의 감정 전달 능력을 극찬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의 가사를 전달하는 수준을 넘어서 그 감정을 청중에게 직접 전달하는 특별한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세밀한 감정선은 이제까지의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과는 다른 더욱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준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런 요소는 그가 트로트 장르를 현대화하고 K-팝과 경계를 허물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한다. 둘째, 김용빈의 글로벌적 잠재력은 그의 음악적 장르를 뛰어넘어 전 세계 시장으로의 확장을 예고하고 있다. 많은 국제 음악 분석가들은 그가 보유한 대중성과 예술성의 조화를 높이 평가하며 그의 음악이 트로트를 넘어 전 세계적인 인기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다. 김용빈은 트로트와 K-팝의 경계를 허물며 그의 음악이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취향에 맞게 변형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음악 산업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특히 SM, YG, JYP 등 대형 기획사들이 그를 향한 러브콜을 보내며 그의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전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점에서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인기를 넘어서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는다. 셋째, 김용빈의 경제적 성공과 그의 재정적 자산은 그의 음악적 재능을 뛰어넘어 다른 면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현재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광고계와 방송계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의 수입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최근 한 유명 커피 브랜드와의 계약, 그리고 건강식품 브랜드와의 협업 등은 그가 가진 이미지와 목소리가 얼마나 강력한 상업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그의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그리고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이미 여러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서 큰 효과를 보고 있다. 또한 김용빈은 그동안의 트로트 가수들이 경험하지 못한 높은 수준의 계약금을 기록하며 한국 음악 산업 내에서의 그의 경제적 영향력도 점점 커지고 있다. SM과 JYP 같은 대형 기획사들이 김용빈을 두고 경쟁을 벌이는 상황에서 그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서 경제적 가치를 증대시키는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잡았다. 김용빈의 성공 비결은 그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진정성에 있다. 그는 미스터 트로트 3에 출전하기까지 많은 고민과 결정을 내려야 했다. 그가 고백한 바에 따르면 당시 그는 많은 경쟁자들 속에서 자신이 어떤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꼈다고 한다. 그러나 그는 결국 자신을 믿고 무대에 올랐고 그 선택은 대단히 옳았다.
김용빈은 자신의 음악 인생을 위해 진정성을 가지고 도전하며 그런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통해 그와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다. 팬들은 그가 가진 진심과 음악적 열정을 통해 더 큰 사랑을 보내고 있으며 이는 김용빈의 인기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이유 중 하나다. 마지막으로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의 스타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그가 이룬 음악적 성취와 상업적 성공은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한국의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K-팝과 트로트의 경계를 넘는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다. 김용빈이 선택할 미래의 방향은 단순히 한국 음악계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이끌어갈 것이다. 그의 음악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 무대에서 울려 퍼질 준비가 되어 있다.